그 KBS 사장이 전체 회의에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부 현안 질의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막지는 못하겠지만 7분 내내 현안 질의 하시면 이게 이 주객이 전도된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주로 예산에 결산에 관련된 지적을 하시고 조금 시간이 남으면 현안 질의까지는 일정 부분 괜찮지만 7분 내내 현안 질의하면 이게 예산 오늘 결산안에 대한 이 전체 회의가 아니지 않습니까? 좀 이렇게 오늘 회의에 그런 주제에 대해서 조금 지켜주시기를 간곡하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. 부탁을 다시 드립니다. 예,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.